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기쁨으로 넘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히브리서 11장 1절로 6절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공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이란 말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즐겨 사용하고 있는 단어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그저 맹목적으로 믿기만 하면 된다든지 믿음을 형이상학적, 철학적인 것으로 잘못 생각하는 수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믿음에 대해 우리에게 확실한 공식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믿음의 공식을 확실히 깨달아 날마다 삶 속에 적용시켜 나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 주님께서는 믿음의 첫 번째 공식은 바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속에 소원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넣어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할 때 세상에서 물질과 명예와 권력을 다 갖춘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세상적으로 볼 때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인가 바라는 소원이 더 이상 뚫고 들어갈 틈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 말씀 마가복음 11장 24절을 보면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시편 37편 4절을 보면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라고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무엇인가 끝없이 소원을 품고 있어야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이 그 소원의 성취를 향해 줄다름치를 치게 되고 하나님께 엎드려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을 불 위에 올려놓고 가만히 끓여보면 그 물이 끓는 비등점에 이르러서야 수증기로 변하고 그 수증기가 하늘로 올라가 다시 단비가 되어 내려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의 소원이 기도와 간구로 마구 끌어올라 비등점에 이르러서 수증기로 변해 하나님께 상달되어야 우리에게 믿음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입으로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믿음이 저절로 생겨나지는 않습니다. 마음의 소원하고 자나깨나 믿음에 대한 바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소원을 갖고 있습니까? 만약 소원이 없다면 하나님께 엎드려 소원마저도 주실 것을 간구하시고 소원을 기도로 끓여서 비등점에 이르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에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림을 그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주님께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란다고 말할 때는 그 소원의 목표가 뚜렷이 있을 때에 한해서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뜨거운 소원과 열망을 가슴속에 담고 있다 해도 그 소원에 뚜렷한 목표가 없다면 그것은 헛수고에 불과합니다.
목표가 없는 삶은 풍랑에 따라 이리저리 흘러다니는 일엽편주와 같은 것입니다. 우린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을 종종 우리 주변에서 보게 되는데 그런 삶은 결국에 가서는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목표를 설정해야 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첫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영원히 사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목표는 이 땅이 꺼지고 저 하늘이 무너져도 사라져서는 안 되는 절대적인 목표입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야 할 두 번째 목표는 일상생활에서 세워야 할 목표인 것입니다. 오늘의 목표, 금주의 목표, 이번 달의 목표, 그리고 금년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야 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이 가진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뚜렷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구체화시켜 나가십시오. 왜냐하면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간구하지 않으면 주님께서는 역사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목표를 세울 때 이것은 언제까지 이루고 만다는 시간까지 분명하게 확정하고 나서 그 일에 전력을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믿음의 공식의 그 다음 단계는 이러한 실상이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활화산 같은 소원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목표를 가지는 것들은 모두 다 허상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허상이 세워지는 단계에 이르렀으면 그 다음으로 이 허상이 실상으로 나타나도록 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실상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확신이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목표의 기간을 정하고 꾸준히 하나님께 부르시어 기도하면 어느 때 갑자기 여러분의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고 바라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믿음과 함께 마음속에 이루 형언할 수 없는 평안이 강물처럼 넘쳐나게 됩니다. 바로 그때가 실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토지와 집은 토지 문서와 집 문서를 가진 사람에게 결국 돌아가고 말듯이 실상이 이루어지면 소원이 이미 이루어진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목표를 가졌으면 거기에서 머물지 말고 실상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넷째로 확신이 생긴 다음에는 여러분 스스로 창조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즉 여러분 자신을 통하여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전쟁에서 비행기와 군함과 탱크를 동원해서 적진을 함락시켰을지라도 보병이 적의 진지에 깃발을 꽂아야 승리가 온 천하에 알려지는 것 같이 우리 마음속에 확신이 생겼다고 해도 우리가 그것을 입으로 시인해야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지으실 때에도 말씀을 하심으로 빛이 있고 물이 한 곳에 모여 묻이 드러나며 궁창에 광명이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 주위에는 입으로 시인할 때 뒤따르는 창조적인 위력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밤낮으로 주시옵소서라고만 외쳐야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 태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께서 주시옵소서라고만 할 때 주님께서는 이 사람아, 내가 이미 다 주지 않았는가? 이제는 입으로 시인하라고 말씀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실상이 생겼으면 그 실상을 입으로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내 병은 나았다, 가정은 화목하다, 사업은 번창한다라고 입으로 시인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시고자 하시는데 여러분이 입을 봉한 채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떻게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이처럼 입으로 시인할 때 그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적인 역사가 놀랍도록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곡식을 익게 하려면 익을 때까지 계속해서 물을 주어야 하듯이 여러분께서 실상을 입으로 시인하시되 반복해서 시인해야 합니다. 성경 마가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서 장님을 고치실 때도 두 번 안수하셨습니다. 주님도 장님을 고치셨는데 두 번이나 안수하셨는데 하물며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한 번 시인함으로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큰 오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긍정적이고 창조적이며 생산적이고 진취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환경 속에 끊임없이 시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믿음의 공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마음속에 뜨거운 소원을 가지고 그 소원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그 뚜렷한 목표를 설정하여 실상을 이루고 그리고 창조적인 말씀을 더해주는 것이 바로 믿음의 공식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믿음의 공식대로 행함으로써 믿음을 개발하시고 키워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였사오므로 이 믿음의 공식대로 우리 믿음을 개발해서 우리의 운명과 환경에 크나큰 변화와 창조를 가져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